오십 대 이후 우리는 말합니다. 이제 인생이 끝난 것 같아. 하지만 아닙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잘 살겠습니다. 건강한 몸이 내 인생의 시작이다. 건강 관련 장면, 실루엣 인터뷰 등과 함께 건강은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육십 대 이상 성인의 육십오 퍼센트가 고혈압이나 당뇨, 관절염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지금부터 시작하는 걸 막지 않습니다. 하루에 삼십 분 가볍게 걷기. 흰쌀밥보다 잡곡밥. 설탕 대신 삶은 채소. 어느 칠십이 세 어르신은 매일 육천 보를 걸으며 당뇨약을 끊었습니다. 육십오 세 여성은 채식 위주 식단과 간단한 홈트를 통해 팔 킬로그램을 감량했습니다. 병원비가 줄었고 병원 갈 일이 줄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근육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움직이기 시작하면 내일이 달라집니다. 건강은 선택입니다. 그 선택은 나와 내 가족 모두를 위한 선물입니다. 파트 이 돈 걱정 없는 은퇴, 생활경제 인포그래픽, 시니어 사례 영상 등. 은퇴 후 가장 큰 고민은 뭘까요? 바로 돈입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하고 자녀에게 손 벌리는 것도 미안하고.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오십팔 세의 김정희 씨는 하루 이 시간 블로그를 운영하며 월 백오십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 퇴직금을 정기예금이 아닌 배당 이티에프에 분산 투자한 이창수 씨는 매달 사십만 원의 이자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또 어떤 부부는 주택연금을 활용해 자신이 살고 있는 집에서 계속 살며 매달 백만 원의 생활비를 받고 있죠. 중요한 건 많은 돈이 아니라 안정적인 흐름입니다. 씀씀이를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작은 수입을 꾸준히 만드는 것이 노후를 든든하게 만듭니다. 파트 삼 인생 이 막 취미는 나의 힘. 취미활동, 동호회, 유튜브 촬영, 그림 그리는 시니어들 영상 등. 이 나이에 무슨 취미냐고요? 그건 틀렸습니다. 육십 세에 유튜브를 시작한 여성, 육십팔 세에 유화를 배우기 시작한 남성, 칠십 세에 손뜨개로 온라인 판매를 시작한 할머니. 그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바로 매일이 기대된다는 것입니다. 취미는 돈보다도 삶의 활력을 줍니다. 나도 뭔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은 노년을 가장 밝게 빛나게 합니다. 누군가는 사진을, 누군가는 글을, 누군가는 목공이나 뜨개질을 선택합니다. 중요한 건 재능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파트 사 가족 다시 이어지는 관계. 손주와 함께하는 장면, 가족 식사 장면, 인터뷰와 함께. 나이 들수록 외로움이 커집니다. 부모는 자녀가 멀어졌다고 느끼고 자녀는 부모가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관계는 대화로 회복됩니다. 육십 대 아버지가 손주와 함께 캠핑을 다녀왔습니다.
불멍 앞에서 손주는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다음엔 우리 바다 가요. 잊고 있었던 기쁨이었습니다. 어떤 어머니는 아들과 오랜 오해를 풀었습니다. 잘 들어주기만 했을 뿐이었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시니어의 소통은 듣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판단보다 공감이 먼저입니다. 이제는 자녀와 손주와 같은 방향을 바라볼 시간입니다. 엔딩. 인생 이막은 지금부터입니다. 천삼백, 천오백. 지금 당신은 몇 살인가요? 오십이 세인가요? 육십칠 세인가요? 아니요. 지금은 당신이 다시 시작할 나이입니다. 걷고 싶었던 길, 배우고 싶었던 것, 전하고 싶었던 마음. 그 어느 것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진짜 인생을 시작하세요. 그리고 자신 있게 말하세요. 지금부터 잘 살겠습니다. 지금부터 잘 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